안녕하세요. 반도지리정보입니다. 오늘은 동탄 트램 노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동탄 신도시 트램 건설 사업이 내년 6월에 착공됩니다. 정명근 화성시장은 이달 안에 기본 설계를 마무리하고 내년 1월 입찰 공고를 거쳐 6월에 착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동탄 트램은 두 가지 노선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병점역에서 동탄역을 잇는 총 17.8km 노선이고, 다른 하나는 이제 망포역에서 오산역을 잇는 16.4km의 노선입니다. 총 사업비는 9,981억 원가량이 소요되며 2028년 개통을 목표로 정거장 총 36곳이 들어서게 됩니다. 이 트램 노선은 동탄 신도시와 수원, 오산 주요 거점을 동탄역과 연결함으로써 화성시의 광역교통망 연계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면을 보면서 이제 자세한 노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망포역에서 오산역 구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동그라미 친 부분 보이시죠? 요거 숫자가 이제 역이고요. 자세한 역명은 아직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01번 역이 되고, 여기가 이제 망포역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같이니까요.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은 이제 좋겠습니다. 여기가 반월역, 여기가 이제 신동탄역이고요. 이게 서구역, 여기가 104번 역 큰재봉역, 105번 역인 예당역, 그다음에 이제 동탄 테크노밸리역, 그다음에 이제 107번 역이 이제 동탄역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오산동역, 여기가 신리천역, 여기가 이제 왕배산역, 여기가 신천역, 성동역, 그다음에 여기가 화남역, 그래서 방교역, 여기가 이제 부산동역이고요. 다음이 이제 여기가 이제 오산시청역입니다. 오산시청역이고, 이제 마지막이 이제 여기가 오산역입니다.
이렇게 살펴봤고요. 다음은 이제 병점역 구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병점역에서 이제 동탄 이 신도시까지 노선입니다. 여기가 이제 시발점 이제 병점역이고요. 여기가 능동역, 여기가 이제 서동탄역, 여기가 반석역, 여기가 반송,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나루역, 그다음에 이제 열공원역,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동탄역입니다. 여기가 동탄역이고요. 이제 이 신도시로 올라가는 거, 그다음에 이제 영천역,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함백역, 여기가 이제 청계역, 그다음에 목동역, 그다음에 신동역, 여기가 이제 송방천역, 여기가 이제 장지역, 그다음에 성동역, 여기가 이제 남동탄역, 그리고 여기가 차량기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병점에서 동탄 신도시까지 트램 노선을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 노선을 살펴봤는데요. 어떻게 잘 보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은 이제 구독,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여기 나와 있는 역명은 아직 가칭이고요. 아직 100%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가칭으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이제 역명이 이제 100% 확정되는 대로 제가 또 다시 한번 여러분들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이상 동탄 신도시 트램 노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